안녕하세요. 국민담임 에나지입니다. 네, 지난번에 지난 영상에 제가 이제 회복 탄력성이 한국과학영재고의 합격 최고의 비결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해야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을 그리, 어, 기를 수 있을까? 그 회복 탄력성, 요즘 말하는 그릿, 어, 그걸 어떻게 길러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우리가 실패 경험이라는 것은 공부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체가 늘 나타나는 거잖아요. 하물며 우리가 아이였을 때 정말 몇 번, 천 번을 넘어져야 우리가 걸을 수 있다라고도 하잖아요. 한 인간이 완성되어 인격까지 완성되기까지는 수없는 고난과 실패, 거기에서 일어나고 다시 실패하고 그 과정이 인생의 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 정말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왕 실패할 거 좀 어렸을 때 실패하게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성공 경험 너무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실패 경험도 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일수록 실패 경험을 되게 중시 여기는 부모의 자세가 중요한데, 저는 받아쓰기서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받아쓰기 해왔을 때 육십 점을 맞아왔더라고요. 그 육십 점 때 너 어떻게 육십 점을 맞을 수 있어? 가 아니라 너 왜, 어, 네 마음은 어떠니? 육십 점 맞은 느낌이 어때? 너무 속상하다고 울더라고요. 그래? 그럼 어떻게 하면 너 몇 점 맞고 싶니? 라고 또 물었어요. 그랬더니 백 점 맞고 싶어요 하더라고요. 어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백 점 맞을 수 있을 것 같니? 그랬더니 그 전날 공부해놓고, 그리고 아침에 시험 보기 직전에 또 써보고, 또 시험 보기 직전에 학교에서 시험 보기 직전에 한 번 더 써보고, 그렇게 하면 엄마 괜찮을까요? 라고 저 묻더라고요. 어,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보자. 정말 그렇게 하더니 늘 이제 백 점을 맞기 시작했어요. 성공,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되는 것과 그 실패가 그냥 실패가 되는 것은 그 실패했을 때 그 다음 후속 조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도전 점수라는 게 있었어요. 다른 집들은 백 점 맞았을 때 아마 점수를 주셨을 거예요. 근데 저희는 백 점 맞았으면 아유 축하해 잘했어 정도였어요. 그런데 스티커를 붙여준다든가 그리고 점수를 줬을 때는 도전 점수를 줬죠. 도전 점수라는 것은 이 아이가 새로운 것을 도전했을 때 스티커를 붙여준든가 아니면 점수를 줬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따따블 점수가 있었어요. 그 따따블 점수는 뭐였냐? 실패했는데 다시 그 자리에 가서 또, 저, 또 도전했을 때, 그때는 저희 집에서 경사가 났어요. 야, 진짜 멋지다. 따따블 점수다. 어, 이렇게 포도송이 두 알을 주는 날이 있었습니다.
실패하는 곳에 두 번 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이야. 그런데 하임이가 해냈네. 우리 똘망이가 해냈네. 이렇게 칭찬해줬죠. 그러더니 그 효과를 이제서야 보네요. 다시 그 자리에 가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그 자세, 정말 저는 박수 보내고 싶습니다. 어머님들 결과에만 보시지 마시고 주변에 많은 훌륭한 어머님들 계실 거예요. 그 결과에 분명히 숨은 이면이 있을 거예요. 보통 대부분의 어머님들은 회복 탄력성이 중요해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그래서 어쩌라고, 회복 탄력성 어떻게 기르는데? 저는 그 대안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실패했을 때 분석하게 하시고 혼내지 마시고 그것이 기회라 생각하시고 어, 그것은 반드시 내 아이의 회복 탄력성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하나는 로봇 대회에서 실패했어요. 그랬을 때 저는 분석지를 쓰게 했습니다. 아, 분석지를 쓰게 하게 되면 내가 왜 그 실수를 하게 됐는지 원인을 분석하게 되죠. 그렇게 되면 그 원인을, 원인에 대한 대안을 찾게 되고 다음 시험, 다음 로봇 대회에서는 우수상을 받게 됐죠. 이런 과정을 겪는 것이 다시 회복하는 탄력성을 기르는 방법입니다. 이것이 고스란히 곧 중학교 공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. 이걸 우리는 메타인지라 부릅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